이십이 세부터 앞으로 팡팡팡 안 해주나? <laughs> 삼십이 세까지는 대운이 들었어요. 나가서부터 중국 계열도 나가는 걸로 보이거든요.
대한민국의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한.
아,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백궁암의 백화보살입니다.
혹시 선생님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보셨나요?
아니요.
못 보셨어요?
저희 바빠서 못 보지. 그걸 어떻게 봐, 무당이.
거기에
임영웅이는 알아. 임영웅인가?
네, 임영웅이 일 등을 했죠.
<laughs> 뭐 원시인으로 알아. 대충 말하면 알아요.
<laughs> 예, 이찬원 군이 삼 등을 했는데, 예, 이찬원 군입니다.
그래서 얘기해보세요. 네네. 이천 원? 이찬원 씨.
예, 이천 원은 아니고요. <laughs>
이찬원 씨가 스물다섯 살 말씀하신 거 아닌가?
예, 사주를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, 일단은.
그죠? 네. 어, 좋은 날 좋은 시에 잘 태어났네.
예, 한번 풀어봐 주세요.
네, 이분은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눈에 띄는 거는 이름운이 좋아.
이름은요.
예, 사람이 운이 나쁘면 이름으로 작명을 하거나 개명을 하잖아요.
어, 예.
근데 이분은 이분의 이름이 맞다면 참 어르신들께서, 조상들께서 또 이름을 잘 내려주신 것 같고요.
음,
경자년 운으로다가는 물에 물 탄 듯이 술에 술 탄 듯이 내 명성과 이름이 높이 올라가고 많은 사람들한테 쥐띠들은 이쁨 받는 해.
예. 오,
이분 같은 경우는 육십갑자에 만인한테 인정받고 칭송받는 해.
네네네.
그리고 수월하게 올라가는 해. 신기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그 사람을 쉽게 얘기하면 구독하는 경우.
예.
그래서 그 사람이란 사람이 과거가 어떤가 사람들이 파는 해. 그러니까 집중력이 높아가서 저 사람한테 집중하는 해. 이런 게 들어오셔서 가수라면은 참 직업을 선택을 잘하신 거고, 내가 노력 끝에 된 자리도 있지만 이분은 가수의 운을 가기 전에 이십이 세부터 삼 년간은 노력을 하셨을 거예요.
네. 음,
올해 갑자기 발탁이 됐다고 하지만 이십오 세 대운이 들었다고 하지만 준비 단계는 이십이 세다.
네.
이렇게 나옵니다.
음,
이십이 세부터 앞으로 팡팡팡 안 해주나? <laughs> 삼십이 세까지는 대운이 들었어요. 큰 대자에 우는 자라고 만인한테 칭송받고 이쁨받고 쉴 새 없이 앨범이 나온다.
우와.
그 앨범이 나옴으로써 수록하는 사람도 많고 이런 각종 아군에 치우치지 않고 내 이름과 또 외국으로 넘어가는 운도 있지만 지금은 나라 경기 때문에 못 가잖아요.
어, 네. 네, 그쵸.
스물은 일곱 수부터는 외국도 나간다.
음,
나가서부터 중국 계열도 나가는 걸로 보이거든요.
대한민국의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한.
아, 그렇게 나가기 때문에 이분은 삼십이 세까지 내 운으로 일생일대기에 모든 운이 이때 쫙 쪼여들었어.
예. 예. 음,
쫙 쪼여들었다는 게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죠?
네, 아주 함축된 느낌인 거잖아요.
너무 좋아.
그죠?
<laughs> 얼굴도 좀 쪼여들어야 돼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서른둘까지 맥시멈이다, 인생에. 이 운을 잘 지켜가셔라.
예.
왜냐하면은 이분이 우리가 인생을 초년, 어? 초년, 중년, 중장년, 말년인데 이 초년이 이십이 세까지로 보시면요.
예.
이십이 세에서 삼십이 세까지는 이분이 이제 중년으로 거듭되는 청년기거든요.
네.
그래서 자기 일에 몰두하고 매진을 해야 십 년 동안 내가 열 개 이상의 빌딩을 사서 그것도 남을 돈을 쥐게 되거든요.
와.
그런데 서른둘부터는 이 운이 잠깐은 사그라들어요.
예, 예, 예.
그때는 이분이 우리가 왜 일을 열심히 하거나 먹을 거를 많이 먹으면 포화 상태가 오듯이 우리가 왜 삼육구 삼 년, 육 년, 구 년 직장으로다가도 한 일을 쭉 하다 보면은 사람이 기가 빠지고 맥이 빠지고 조금은 자기 세계에서 아 나도 이건 하고 싶지 않다.
지칠 때가 있죠.
그럼요. 저도 그렇듯이 뭐 다른 분들이 그렇지만 근데 그때 하필이면 이 운이 같이 안 좋은 운으로다가 딱 내리치는 해야. 그게 서른둘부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
음.
그때 그래서 내가 결혼을 해볼까.
예.
또 다른 경우는 다른 걸로 투자를 해볼까. 예를 들어서 이분은 엔터테인먼트 같은 사업이나 이런 쪽으로 내가 다른 제이의 어, 사업을 펼쳐볼까. 절대 이런 거 안 됩니다. 이거는 이찬원 씨 오시면 저한테 점사비 내시고 보셔야 돼요.
어. 어, 그럼요.
<laughs> 근데 이 사람이 그렇다. 응? 남한테 이쁨 받다가 자기가 나이가 먹거나 어, 세월이 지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마음의 우울도 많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.
어.
이찬원 씨 스트레스를 혼자 푸세요.
음.
푸는 방법을 아셔야.
그렇죠.
왜냐하면 매일 과하고 과도한 게 지금 많아요. 지금 느낌도 그러거든요.
음. 네.
영적인 느낌도. 그래서 스트레스를 풀어가라. 왜냐하면 당신은 서른둘까지는 운이 있으니까 서른둘부터 또 말년까지 편하려면 지금부터 편안하게 편안하게 내 운을 맞이하고 이쁨을 받아가셔라.
음. 음.
이렇게 제가 정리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선생님 말씀 너무 잘해주셔갖고 저는 이 영상을 이찬원 씨 팬클럽에서 보고
아 그러면은 서른둘부터 뭐 재수없다고 나한테 뭐라 하면 어떡해.
아니죠, 아니죠. 팬클럽 분들이 <laughs>
<laughs> 아니 저런 거는 어떻게. 아니 나 그러다가 잘못되면 어떡해.
그
어, 조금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으로 외길을 가신다면 어, 절대 흔들림이 없다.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 운이 흔들리는 게 서른둘이다.
음.
그때 결혼을 하더라도 본인께서는 내 일을 쭉 하시면서 사람을 잘 만나서 하셔라.
네.
욕심을 갖고 쭉 가시되 겸손하시되 우리가 지금 걸어오시면서 뛰어가시는 거니까 뛰다가도 잠깐 쉬었다가 걷기도 해라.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네.
다음에 더 신선한 인물로 제가 선생님께 그리고 구독자분들
근데 아는 분으로 해줘. 근데 이분은 다 아는 분이겠지.
그렇죠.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, 네네.
<laughs> 선생님 감사합니다.
<laughs>